네, 써뉴 철학을 만나는 지름길이라는 부제가 달린 어, 서른네 명의 철학자를 어, 다룬 요약 철학 안내서가 나왔는데, 이게 이십사 년 구월에 나왔기 때문에 저도 얼마 전에 발견했고요. 어, 중요한 점은 이렇게 탈레스부터 시작을 하죠. 그런데 이십이 번에 셸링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책이 없었다고 봐야 돼요. 왜냐하면 셸링이란, 셸링이란 사람을 철학자로 안 보는 사람이 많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너는 철학자냐 신학자냐 뭐 이런, 이런 느낌이었기 때문에 이 철학자로 분류를 안 하는 그런, 그런 거였거든요. 그래서 어, 이 현대 철학까지 흐름을 보면은 이제 후반부로 가면은 어, 뭐 철학의 붕괴, 제목이 부제가 철학의 붕괴, 저항으로서의 철학, 아무것도 아니즘, <clears throat> 어, 뭐 신은 인간이 창조한 거다, 뭐 이런, 이런 이야기들이 쭉 나오잖아요. 그러면서 에, 셸링에서부터 헤겔로 넘어가면서 이게 철학과 신학이 이제 확실하게 분리가 돼버리는 거죠. 확실하게 분리가 되면서 어, 아무래도 음, 신에 대해서는 논하지 않는 것이 철학의 원칙으로 여겨지는 그런 흐름이 이제 이 제목을 보면 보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가 이 제목의 흐름만 봤을 때 어떤 니힐리즘이나 철학의 붕괴, 해체로 가다가 다시 이제 양자역학이 등장을 하면서 양자역학이 과학과 철학을 하나로 묶어버리면서, 아니 사실 양자역학은 신학까지 묶는 거예요. 과학, 철학, 신학을 하나로 묶을 수밖에 없는 현상들이 드러나면서 드디어 이제 양자인문학적인 시대로 지금 확실하게 넘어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저는 여기서 양자인문학, 양자역학을 중심에 놓고 거기서 나타나는 신비한 현상을 중심에 놓고 철학자나 신학, 철학과 신학을, 과학을 다 떠나서 하나의 종합적인 인문학의 계보를 만들어 보고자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화가의 인문학이라는 책을 올가을부터 쓸 건데, 그 개인전 전시장에서 쓰겠다고 했죠. 지금은 책을 쓸 시간은 없고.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제 동양화과 받아, 동양화과다 보니까 동양 철학을 좀 많이 공부했고, 아, 물론 골고루 하긴 했지만 아무래도 이십 대에는 서양 철학보다는 동양 철학에 좀 더, 어, 그쪽, 뭐 일랑 선생님도 그렇고, 어, 그쪽에 빠진 선배들이 많았기 때문에 동양 철학을 더 많이 접했죠. 그래서 이제 서양 철학을, 어, 양자 인문학 차원에서 한번 싹 정리해야만이 화가의 인문학이라는 책을 또 쓸 수가 있고, 어, 그래서 뭐 천부경이라든가 중용이라든가 이런 어, 노장사상이라든가 이런 그런 부분은 좀 더 더 많이 생각을 해왔고요. 자, 그래서 러셀 같은 경우에 굉장히 두꺼운 서양 철학사 책을 썼단 말이죠. 근데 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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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은 누군지 몰라서 잘, 음, 빌헬름 바이셰델이라는 사람은 굉장히 비중 있게 셸링을 다루고 있는데, 자, 러셀은 이렇게 두꺼운 서양 철학사에서 셸링의 이름이 그, 그 시대를 제가 봤어요. 그랬더니 딱 한 번 등장해요. 어떻게 등장하냐? 낭, 그냥 낭만주의 운동과 밀접한 관계에 있는 철학자 중 한 명이다. 이렇게 끝나버리는 거예요. 독일 관련, 관념론은 전반적으로 낭만주의 운동과 밀접한 관계를 맺으며 발전했다. 이러한 진화력은 피히테의 경우 명백하게 드러나고 셸링의 경우에 더더, 더욱 두드러진다. 헤겔의 경우 친화력이 가장 약하다. 그러니까 낭만주의를 좀 무시하고 특히 신학자적인 면모는 더, 더 무시를 했겠죠. 그리고서 헤겔에서 칸트로 바로 넘어가는 거예요. 요거, 요거밖에 등장을 하지 않습니다. 이 두꺼운 책에서. 그러니까 그만큼, 어, 그만큼 뭐랄까, 이 무시당해 왔고, 어, 이런 양자역학에서 어, 일어나는, 발견되는 이런 신비한 현상들이 예, 알려지기 전에는 쉽게 인정받을 수 없는 그런 철학자인 것이죠. 셸링 같은 경우. 네, 그래서 틈틈이, 틈틈이 이제 한번 정리를, 계보를 한번 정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써뉴.